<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다이아 솔로 랭크인데 휴먼 계정이라서 어... 네, 휴먼이라서 플레이하는 소나 정글입니다. 아니, 소나 서포터입니다. 저기 베인 장인 있네. 음. 아이고, 맞았다. 으, 완전 아파. 하지만 힐이 있다는 거. 소나는 힐이 있다는 거 괜찮아요. 어차피 노란 색깔이라서 저는 체력 계속 차고. 한 대만 더! 그렇지. <laughs> 베인 평타. 소나가 더 세요. <laughs> 소나가 더 셌어. 어우, top까지. 좋은 소식이 막 들립니다. 빨리 밀고 집 가야겠지? 아이고, 괜찮아요. 어차피 집 갈 거니까 상관없어. Good good. 칠십이 원 벌었네. 어, 큰일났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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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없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쭉 빼요. 나. 아, 이득 본 거 다 날려먹었는데? 큰일났네. 집 바로 가야 됐어. 씨에스 몇 개 먹으려고 그분한테 더블 킬을 주나? 이거 무리 아니야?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참고로 상당히 수비적인 룬 특성이라서 딜은 잘 안 나옵니다. 거의 아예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뭐 이제 소나가 막 딜 세다기보다는 이제 supporting 역할이 더욱더 좋아졌으니까 supporting하는 룬 특성에 이제 집중을 하는 거죠. 어, 아직 버틸만해.
거기다 더블유 선마 그리고 노란 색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피 진짜 잘 차요. 무조건 잘 차요. 거기다 뭐 물약도 있고 상대 피만 빼면 이득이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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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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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한 대만 더. Good good good. 좋았어. 아, 왜 이렇게 잘 맞춰? 항상 이게 소나가 좋아진 게 싸우면은 질 것 같은데 하면은 우리 팀이 이겨요. 우리 팀이 이겨. 아이고 아이고. 어, 나이스. 어, 또 그 보는 거 아니야? 왔네. 왔네 왔어. 아, 탈진도 있고. 근데 요번에는 죽을 일이 없죠? 나 캔슬 되려나? 에이, 설마. 하... <laughs> 다행이다.
정찰기 배치.
상황 좋은데요? 이제 육 렙도 빠르고 씨에스도 지금 거의 스무 개 이상 차이 나고. 음. 아유, 죽었다. 어? 와! 아유, 야, 쏘 잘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다가 한 번 실수한 건데 뭐. 뭐요, 뭐. 벽강 해보든가? 해보든가. 내가 얼마나 단단한데?
진압한다.
<clears throat> 지금 방역 스턴이 두 명이에요. 지금 소나랑 애쉬랑 봇에서. 그러니까 갱 부르면은 육 렙 이후에 갱 부르면 어지간해선 킬 나오고. 가다가 살짝 꺾어. 모르가나한테 돈 너무 준다. 얼마 벌었지? 이백삼십 원. 어우, 저 삼백팔십 원. 내가 더 많이 벌었는데? 그 봇, 아, top, 그 top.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 왜 이렇게 잘하지? <laughs> 다 왜 이렇게 잘하지? 휴먼이라서 이기던 지던 한 판만 하면 되는데 그냥 이겨버리겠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대만.
적을 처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애들 다 오거든요? 저희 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소리 높여. <laughs> 아, 요거랑 요거 그냥 바로 가버릴까? 아니야. 오시리스? 제일 무난한 오시리스의 기동력에 렌즈, 포션. 됐어. 소리 높여. 어. 아, 애쉬, 애쉬 버려. 버려, 버려. 아, 근데 왜, 왜, 왜 집 안 간 거야, 왜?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집을 안 갔지?
미니언이 팀원이 먹을 때마다 칠 원씩 들어요. 칠 원. 얼마나 좋아. 아, 근데 top도 레벨 밀린다. 이기긴 이기나? Hi. 아, 경험치 차이? 나 먹고 싶은데. 저거 먹었으면 백 원 벌었겠다. 헛! 아! <laughs> 다음 템은 솔라리가 제일 무난할 것 같아요. 보니까. 솔라리 아니면은 주문력 체력 다 올리는 거 뭐 없나? 아, 지휘관을 갈까? 지휘관 가죠, 지휘관. 주문력 좀 오르는 것도 소나한테는 진짜 좋으니까 힐도 오르거든요, 그러면? 주문력 계속 있어가지고. 지휘관 가야 돼. 어, 핑하다.
머리를 숙이시지!
<laughs> 나 그냥 쭉 걸어간 걸 뿐인데. top 둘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솔랭에서 이런 챔피언이 좋은 것 같아요. 애쉬나 소나같이 서포터가 좀 능동적이게 이니시를 걸어줄 수 있는 한타 궁이 좋은 그런 챔피언이 좋은 것 같아요. 소나가 요번에 서포 쪽으로 뭐냐 능력치도 좋아져가지고 이런 것도 충분히 좋고.
나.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을 처
오, 루덴, 루덴, 루덴. 아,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분단 나왔으니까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줄여줄 수 있겠죠, 저희 팀? 오, 맞췄는데. 근데 그랩과는 다르다. 잘 맞추는데? 여기에 핑화가 있던가? 아니네. 아, 아파라. 네, 지금 집 가봤자 할 게 없어요. 그냥 피업하면서 버텨야 돼. 이기고 있는 거 맞지? 왜 이렇게 불안하지? 이기는 느낌이 안 들어요. <laughs> 기분 탓이었으면 좋겠지만. 아! 가볼까? 어. Good. 그리고 지금 쿨감이 십오 퍼센트잖아요. 이게 쿨감 최대 사십오 퍼센트짜리 특성을 찍었어요. 천둥군주, 그 다음에 폭풍전사, 그 다음에 뭐였지? 그거 아무튼 그 특성 위에 있는 건데 그 하위 특성 그거 찍어가지고 이제 쿨감을 사십 퍼센트까지, 사십오 퍼센트까지 올리는 특성을 찍어가지고 쿨감을 사십 퍼센트를 맞춰야 돼요, 템에서. 그래야 사십오 퍼센트가 되니까. 제가 지금 이제 여기서, 여기에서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아마 푸아 가려나? 제가 푸아 갈 것 같은데 푸 하나 얼어붙은 심장, 얼어붙은 심장이나 모렐로도 어... 모렐로는 별론가? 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앨리스 마나보다. T T T. 아, 솔라리? 아니야 아니야. 지휘관이 훨씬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헐. 카사딘이? 야스오한테? 유령무희 하나 나왔는데? 음... 지휘관 나오면 라인 관리도 그렇고 제가 씨에스를 먹는 거긴 한데 그래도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좋죠. 좋은 템이야. 음... 랩찬 따라잡았나? 아, 분명히 스코어가 칠이나 차이 나는데
사분의 일 박자로.
저 진짜 이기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아. 나 레이더 또 한 번 갔나 보다. 가자, 정령 먹자. 왜 안 먹어 이거? 우리가 먹는 건데. 마나가 좀 부족한 편입니다. 모렐로 갑시다. 그냥 모렐로 가겠습니다. 얼심 대신.
한타 언제 하지? 궁 막 삼 인궁 사 인궁 해서 막 칭찬, 칭찬받고 싶은데? <laughs> 한타, 한타 언제 하죠? 큰 게 안 나와. 그냥 쓰자. 아, 장신구 또 못 바꿨어. 오씨. 아프다.
아군이
아, 잘리면 안 되는데. 힐! 아, 이래서 불리하다고 느끼는 건가? 한타를 못 이기니까? 진짜 이기는 것 같지가 않아. 진짜 느낌이 전혀 유리한 것 같지가 않아요. 이 정도 스코어면은 한타도 이기고 유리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걸로 빠져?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음... 아이고, 잘못 썼다. 빅토르는 아무래도 이거 좀 잡기가 힘들죠. <laughs> 막타 못 침. 음... 이천사백육십오 원.
모르가나도 이제 방벽 가고 있고. 군단.
처치했습니다.
바론? 음흠. 바론은 무리 아니야? 먹을 수 있나? 아! 렌즈 또 못 바꿨어. <laughs> 바본가봐. 어, 빨리 먹는다. 먹었지, 먹었지. 빼면 되잖아. 잘러? 오, 와우. 아, 탈진 안 걸렸다. 오메, 우리 팀 완전 공격적이야. 제가 못 따라가겠어요. <laughs> 못 따라가겠어. 너무 공격적인디? 지휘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렐로 사백 원. 사백 원, 사백 원. 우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
한타 하면 이기네. 한타 제대로 하면 이기네. 자꾸 잘려서 그랬나봐요. 좀 많이 잘리긴 했어. 아! 또 못 바꿨어. <laughs> 또 못 바꿈. 좀 더, 좀 더, 좀 더 먹어라. 아, 나 집 와서 뭐해? 육십오 원만 기다리죠. 스킨 감상하면서. 어깨가 나보다 넓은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기분 탓인가? 어깨 완전 넓어 보여. <laughs> 됐다. 잊지 않고 레이더로 바꿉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사딘, 사딘 죽는다. 와우. 어! 판정이 저렇게 좋단 말이야? 살렸어. 제가 저거 야스오 궁 뒤에, 장막이 뒤에 있었는데 앞에다 궁 썼거든요? 근데 씹혔어. 캔슬됐어. 이게 어, 어떻게 된 일이야? <laughs> 왜 캔슬됐지? 안 죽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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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겼다. 값진 승리였어. <laughs> S등급 받았네. 케이디에이도 뭐 이십 퍼센트, 이십, 케이디에이도 이십, 퍼펙, 딜, 모르가나보다 많이 나왔네. 음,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까요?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